자, 이천십팔 년 사월 십일 목요일 해외 던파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인데, 한번 어떤 업데이트가 해외 던파에는 이루어졌는지 봐보겠습니다. 일단은 해외 던파 중 일본 던파인데 민트색 수첩 이벤트를 지금 하네요. 민트색 수첩. 한국에서 했던 민트색 수첩 이벤트를 벚꽃 데미지 폰트, 오, 이쁘네. 벚꽃 데미지 폰트와, 와, 지렸다. 에스디 레베카 크리처. 와, 존나 귀엽네. <laughs> 항아리 파가지고 벙 터지니까 깜놀하네. 와, 졸기. 쌉지렸다. 해외는 크니까 이런 에스디 크리처가 엄청나게 퀄리티 좋게 잘 나오더라고요. 중국 서버였나? 일본 서버였나? 거기는 그거 있잖아요. 이창학성 그 에스디 크리처 다 있잖아요. 드래곤나이트랑 팔라딘도 나왔나? 그건 모르겠는데 마창사랑 뭐 그런 것도 다 있는데 아마 신규 캐릭 빼고는 다 있을 거예요. 신규 캐릭 빼고는. 드렌이랑 당렌 빼고는 거의 다 있는 걸로 아는데. 와. 그리고 지옥 룰렛 이벤트. 지옥 파티로 초대장 백오십 장 소모할 때마다 한 번의 기회를 줍니다. 하루에 총 열 번의 기회를 주고, 나오는 품목은 지옥 파티 프리 패스, 정제된 테라니움, 팔십오 제 에픽 무기 조각 이십 개 또는 구십 제 에픽 무기 조각 이십 개, 어둠의 지옥꽃을 줍니다. 지금 판을 보면 이거 맨 위에 있는 게 횟수인 것 같고 숫자 이 번, 그 다음에 숫자 삼 번이 아마 그 룰렛을 돌리는 버튼? 그런 거인 것 같고, 숫자 사 번은 아마 여기 그 하얀색으로 숫자 쳐있는 거 보이시죠? 그거는 아마 현재 가지고 있는 기회, 최대 할 수 있는 기회, 이거를 숫자로 표현한 것 같고, 오 번은 지불해야 되는 지옥파티 값, 육 번은 음, 뭔지는 모르겠고, 그 다음에 칠 번, 숫자 칠 번 아래에 에픽 저거 그려져 있는 거는 찐빔 설정 목록이라고 하는데 저게 왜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에픽 드랍률이 일정 수준 이상일 때 황금 고블린이 표시됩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그거는 아마 히든 뭐 버튼 이런 거 같은데 확실하게 모르겠고, 미네트 비밀 창고 대방출 이벤트, 우리나라에 내일 예고한 시크릿 골드딜 같은 거, 어, 이거는 그거라고 하네요. 아, 그리고 민트색 수첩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자면, 민트색 수첩 일 층 클리어 시 랜덤 박스 한 개, 그 랜덤 박스에서 봉자 열쇠, 해방의 열쇠죠, 해방의 열쇠 한 개부터 세 개, 그리고 초돌 한 개부터 세 개, 칼박, 정태, 코인 중 한 종 주고, 탈출 시 에스디 레베카 크리처. 올스탯 이십오에 물마크 삼 퍼, 마리속 십 퍼. 이거는 뭐 옵션이 막 그렇게 좋고 그런 건 아니네요. 그리고 벚꽃 데미지 폰트 이렇게 붙어있고, 미네트 창고 대방출 이벤트는 시크릿 골드딜식의 이벤트인데 가격과 힌트는 이 게임에서 확인 가능. 누적 삼육구 십이 구매 시 정태 일, 이, 삼, 사, 오 개 추가 증정. 네, 소소한 편이네요. 소소한 편. 우리나라도 근데 에스디 크리처 나왔으면 좋겠다. 에스디 크리처 이창학성 캐릭터 직업별로. 제노사이더랑 다크랜서 이창학성 그 엄청 멋있을 것 같은데. 검마도 이창학성 그거 보니까 엄청 귀엽더라고요. 이런 거 이런 거. 각 전직별로 이창학성 크리처 이렇게 있거든요. 맨 왼쪽이 크림슨로제, 그리고 스톰트루퍼, 옵티머스, 그리고 프레이야. <laughs> 옵티머스 존나 귀엽네. 이런 에스디 일러스트도 엄청 귀엽고. 와, 이거 저번에 봤었던 신들의 무덤이었나? 와, 지리네, 퀄리티. 이게 마수던전으로 나와도 훨씬 재밌을 것 같은데. 그죠? 와, 퀄리티 십오지네. 던파에도 이런 초고대형 거인족 같은 몬스터 있으면 엄청 멋있을 것 같은데. 막 그 뭐지? 몬헌의 노산용처럼 걸어다니는데 그거 추격해가지고 다리 딱 분질러서 그러기 때는 무릎 꿇고 막 그러면 엄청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 타나토스 에스디 크리처. <laughs> 이거 보면 리빙데드가 우액 하는데 뒤에서 등 딱 두들겨주거든요. 존나 귀여워. 와, 십진이네. 그림리퍼. <laughs> 존나 귀엽네. 이거는 시라누이. 머리에 새 뿅. 아, 이펙트가 이거구나. 이건 아이키오네. 이건 엑셀 스트라이크네. 그러니까 굳이 도적 말고도 여건어 말고도 다 있어요, 다. 남기검사도 있고. 그래서 와. 어, 이거인가? 황력 크리처. 오, 뭐야. 지리네. 중국 큐큐 메신저 렁투 크리처. 아, 큐큐. 오, 검신이네. 아!
<laughs> 와, 아, 직업별로 있나 보구나. 툼트잉 쓰고 블러드리븐. 어, 이거는 그, 그거네. 버스트 퓨리 맞나? 인다라천. 바주라, 천내 바주라. 와, 퀄리티 보소. 당근으로 이기어 검술. 퀄 진짜 좋다, 근데. 디레지의 크리처. <laughs> 디레지에가 댕댕이 됐네요, 댕댕이. 좀비 크리처. 이거는 옛날에 좀비 그 이벤트 그거에서 한 건가? 에스디 섀도우 텐서 크리처. 이거는 섀도우 텐서가 도적 중에 좀 마지막에 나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새로 추가한 것 같은데. 곰 크리처. 와, 이거는 우리나라에도 있지 않나? 우리나라에도 있었었나? 아닌가? 그 뭐지? 웅녀 그런 이벤트로 했었었나? 글로벌 던파 이벤트로 줬었던 낭코 크리처? 낭코가 뭐지? 뭐야, 상당히 바빠 보이네요. 여격 도트 다이어트 기념 이벤트. 마탄육 레이나 크리처. 와, 이런 것도 있네. 지린다. 아, 냥코예요? 낭코가 아니라? 냥코가 뭐야? 힐더 피규어 사면 주던 크리처. 오, 힐더 이거 살짝 그거 같네. 메이플의 그 뭐지? 메이플에 이런 캐릭터 있지 않나? 다크나이트였나? 검은색 날개 달아가가지고 막 날아다니고 막 그거. 오, 멋있네. 와, 힐더도 raid 나오면은 재밌을 것 같은데, 엄청. 재밌겠다. 아, 데몬슬레이어 맞아, 데몬슬레이어. 힐더도 raid 나오면 존나 멋있을 것 같은데. 패턴 엄청 어렵겠지? 근데 왠지 로사우라 도트 재탕해가지고 막 그런 거 아니겠지? 초월의 노른일 로사우라 도트 재탕해서 엉덩이 존나 가슴이랑 빵빵하게 해놓고 허리 얇게 해놓은 다음에 패턴 똑같이 쓰고. 에이, 그러는 거 아니겠지? 아, 백 퍼센트라고요? 아, 씨에스디 크리처. 중국에서 이천십육 년 던파 설정집 사면 주는 지에스디 크리처. <laughs> 크리닉 마냥 머리에 기 모아가지고 빵 쏘네, 빛을. <laughs> 와, 가이아 존나 귀엽네. 유니콘이 아니라 그거 타네. 목마 타네, 목마. 존나 귀엽다, 가이아. 아, 유니콘도 타네? 아, 유니콘 탈 때도 있고 목마 탈 때도 있구나.
그 다음에 우럭이랑 빙결사. 퀄리티 보소. 와, 명왕 뭐야? 명왕도 있네. 하나는 이게 잘린 것 같은데 패왕 그리고 명왕 그리고 자이언트네. 그러면 여망이 잘린 거네, 여망. <laughs> 명왕 보소. 뭐야, 짜이는 가만히 있어. 렉인가 이거? 와, 개귀여움. 염제다. 염제 보니까 또 그 생각나네. 염제, 염제 보니까 그 짤 생각나네요. 이거 아마 보신 분이라면 보시겠지만, 아시겠지만, 현재 한국 던파 밸런스에 그거를 본 중국인들의 반응. 다리가 있는데 원래 수라랑 염제랑 같이 가고 있는데 수라가 물에 빠졌어. <laughs> 그러니까 염제가 바로 버림. 염제 빠른 판단력 지렸고 손절. 카이저 오. 아, 발차기 했는데 신발이 날아갔다는 거야 이거는? 컨셉이? 이거는 용동무즈네. 와, 용동무즈 크리처 존나 귀엽다. 역시 용독 누나. 와, 퀄 좆대네. 물병. 독병인가 이거? <laughs> 이거는 만병지한 파진포인가? 음. 근데 만병지한 파진포가 원래 해골마크로 떠야 되는데 하트마크로 뜨네요. 귀여운 버전이라 그런가? 이거는 얼티밋 대박. 토르베지노 딱딱딱딱. 레이븐. 레이븐은 까마귀 같은 거 나올 줄 알았는데 그냥 평범하네. 디트. <laughs> 중화기로 화분에 물 주네. 족고수네. 이거는 프라임. 이거는 커맨더. 와, 의자왕 지렸네. 블랙로즈. 머리에 훈장 같은 거 딱 두고. 이거 무랑무랑님의 블로그예요. 무랑무랑님. 유튜브에도 또 올릴 거고 댓글이나 내용에다가 링크 달아드릴 거예요. 아, 북닥. 아, 아, 법사네. 엘마. 엘미 약해양. 창시자.
엘미 약해양, 엘미 약해양, 엘미 약해양, 엘미 약해양. 지니위즈. 그 다음에 소환사. 전설 소환 가레으 라모스 소환하네. 끝이네. 음. 뱀에. 이건 아슈타르테. 이건 뭐지? 와, 남기검사네. 어, 뭐야. 검신이랑 수라는 잘렸네. <laughs> 와, 보스코 존나 귀엽다. 토마토의 리본으로 달려드네. <laughs> 아, 레드로제로 토마토를 만들어서 리본으로 깨는구나. 어디? 그 다음 다크로드 봐볼까? 와, 다크로드 지그. 크, 간지보소. 툼투행 소환. 툼투행 소환이랑 지그 소환하는 모션 두 개네. 와, 멋있다, 지그도. 와, 이 크리처에다가 정령왕 옵션 딱 넣어놓으면 진짜 하, 십대박인데. 와, 그러면 솔직히 나는 존나 그 뭐지? 그 빙설 루나 초열의 미호여도 사준다. 가격이어도. 아, 십질이네. 검마도 이거 엄청 귀엽던데, 검마도. 요거는 방금 봤고. 어, 여기 검사다. 이게 맨 위가 마제스티, 그 다음에 네메시스, 그 다음에 검마. 속변, 속변 모양으로 다 다르네요. 소마는 좀 아줌마같이 나왔네, 크리처가. 진짜로. 암제도 귀요미네. 스카폴드에 자기가 갇히는 그런 거고. 검마는 배툭황을 했었던 그 기가 슬래시라는 스킬이 있어요. 암행격 기가 슬래시. 그거가 땅에 박혀가지고 딱 뽑는 거고. 그 다음엔 다이무스한테 뽀뽀해주네. 와, 존나 사고 싶다 이거. 아, 나왔으면 좋겠다 진심. <laughs> 마청추. 마청추. 워로드네. 검제는 모르겠어요. 저도 검제는 못 봤었는데. 검제 있었었나?
듀렌달. <laughs> 매주 사이클론 쓰다가 공중으로 날아가네. 매주 헬리콥터 오시네. 친구가 공짜. <laughs> 역시. 뱅가드 아트토요? 아, 이게 데모닉 인페르노 쓸 때 처음 모션이거든요? 이거 한 바퀴 돌리면서 땅에 꽂는 모션이? 딱 꽂았는데 불타가지고 아트트 하는 거구나. 와, 씨, 이거 진짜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것도. 일단은 시작은 일본 던파의 민트색 수첩, 그리고 지역 룰렛 이벤트, 그리고 미네트 비밀 창고 대방출 이벤트로 시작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에스디 크리처랑 관련되다 보니까 이런 것도 봐보게 됐는데, 우리나라 서버도 나왔으면 좋겠네요.